겨울엔 길을 걸을 때나 운전을 할 때 아무래도 조심하게 되죠. 미끄러지면 다치니까요. 그런데 이번 겨울에는 유독 도로 살얼음 사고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겨울철 도로의 불청객, 살얼음. 아스팔트 표면의 틈 사이로 눈과 습기가 스며든 상태에서 공기 중에 매연이나 먼지를 만나서 이게 검게 얼어붙으면 아스팔트 색과 같아서 보이지 않는 빙판길이 되는 건데요. 이런 도로 살얼음 사고로 큰 고통을 당한 분들이 계셨습니다. 2019년 12월 14일 경북 상주 영천 고속도로에서는 차량 수십 대가 연쇄 추돌하면서 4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형 사고가 있었는데요. 그 현장에 있었던 한 피해자는 대형 화물차들이 연속으로 추돌하는 상황에서 겨우 빠져나왔지만 한동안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고 차량은 폐차됐답니다. 그런데 이 도로 살얼음은 꼭 한겨울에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날이 풀렸어도 그늘진 곳에는 도로 살얼음이 숨어 있고요. 운전자들이 방심을 하다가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. 도로 살얼음 사고. 운전자들은 조심운전을 하고 정부와 기관은 도로를 책임지고 관리하면서 우리의 안전은 우리가 잘 지켜야겠죠? 여러분, 오늘도 모두 안전하시고요. KTV 프로그램 다양하고 재미난 이야기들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